뭔 일이지? 알람이구나. 오늘도 내 이름은 보이 해정하게 될 사람이지. 아, 오늘도 평화롭네. 밖에도 저 지옥에서 어? 뭐지? 일단 내 철 세트를 좀 입어야겠군. 이 곰곰 열매? 근데 지금 아니, 분명 좀 아기 좀비 피그맨이나 이런 애들이 원래 다 지옥에 있는데 뭔 일이지? 뭐지? 아니, 고무고무 열매는 내가 아직은 안 먹었다. 식당 한국 한 명 빠져있네. 헛, 헛, 여긴 식당이다. 이건 샹크스에서 몰래 훔쳐온 거다. 맛있어 보이는데. 식당 여기서 몰래 먹어볼까? 엥, 개 맛없구만. 아, 맛있을 것 같았는데. 아, 기어 세컨. 아, 아니, 내가 뭘 빨개지면서 연기가 났으나 진짜. 쿨타임이? 뭐지? 점프력이랑 점프 속도가 빨라졌어. 이게 바로 기어 세컨? 이게 설마 그 악마 열매라는 건가? 이게 설마 고무고무 열매? 아, 점프! 대장장에서 뭘 본 것 같은데 대장장 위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뭐지? 난 자연계라는 거 있는데 저기 있네. 좀비 피그맨이구만. 무슨 이 어리석은 거 모르고 기어서 필살기를 써버렸구만. 기어 세컨. 사실 이건 다른 버전으로 악마 열매이기 때문에 쿨타임이 있습니다. 아! 저 녀석들을 해치우러 오랜만이구만. 저 녀석, 난 이 마을에 좀 신세를 주고 있는 사람이야. 그래, 전에 이 녀석들이 내가 분명 그때도 와가지고 내가 해치우고 왔는데 또 왔네. 일단 시작이라니. 아니, 그럼 고무고무. 연기야. 기어 세컨. 고무고무. Texture pack 때문에 들면 아이템이 쿨 타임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. 고무고무. 아, 너무 힘들구만. 고무고무. 비스토르. 고무고무. 게트로이칸. 톡. 기어 세컨. 다 죽었다. 아니, 저것은 그 내가 쏜 이 고무고무 개틀링건의 능력. 맞다, 안 아프네. 너 자연계지? 안 돼! 참고로 이건 다른 악마열매이기 때문에 이건 물에 들어가도 괜찮습니다. 빨라. 빨라. 뽀글뽀글, 뽀글뽀글, 뽀라라라라라라라. 아, 뭐지? 웅크리면서 가야겠어. 헛! 헛! 뭐야, 넌? 그래, 이 기어 소드. 기어 소드 손이 커져서, 손이 커지니까, 야, 방칸 따라요. 나 자연계야. 기어 소드. 공포의 쓴맛을 내 공포의 쓴맛을 펴다니. 고무 비스토르. 고무 개틀링 건. 핫! 헛! 아다다다다다다. 아야, 기어 세컨. 야, 그리고 땅 비스토르. 아니, 넌 뭐 누구냐? 고무고무 개틀링 건 안 되고. 아, 공포의 쓴맛. 아니, 고무고무 비스토르. 탕, 탕, 운석이 떨어졌다. 역시 자연. 내 갑옷에 내구도가 달렸다. 헛! 아, 안 돼! 나 자연계라 낙뎀도 안 받잖아. 이제. 그럼 나 이제부터 일반 몬스터한테 그냥 데미지 안 입는 거야? 사다리도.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은데 내가 저기서 죽여버렸네. 그 전설부터 이런 일을 대체 누가 하는 거야? 이번 일로 두 번째잖아. 그럼 내가 지옥에 가서 직접 해야겠구만. 직접 가서 물리치고 와야겠어. 일단 내 인벤토리 장에는 거의 모든 게 다 있다고. 옥시디언 랄랄라.
너무 많은데? 글씨로 써있어. 흑요석. 여기. 여기 돌 흘려서 그냥 이제 그거 있었을 때는 폭발이 안 일어납니다. 그렇게 만들었어요. 제작자는 알로입니다. 귀여워. 사드! 그건 개털리 이거 운전했다. 컷! 오동사를 봐도 망쳤다 여기. 훔쳤다. 아, 곰곰은 팔싸는 게 서로 돼 있나봐. 서로 돼 있어서 이렇게 생길 때도 있습니다. 내 곰곰은 내 손이다! 내 손을 없애버리자. 귀여워. 너무 개털 없애버렸다. 와, 힘부터 해놨어. 뭐야? 아, 여기 있었지 않아. 아, 진짜. 안 맞아, 얘. 나무. 그거 어딨지? 이거 설마? 벼라님 거랑 이런 거 다 합치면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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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합치면 되겠네. 데이, 헛. 진짜. 공검은 개틀린 인간이구나. 내일도 깨달았어. 젠장. 이것도 엄청나는데 이거? 지옥문들. 근데 이걸 만들면 됐을 것. 이거를 만들면 나 물에 잘 가면 안 돼. 힘이 빠진다. 공격을 못 써. 지옥에 가면 얘들이 마음껏 나올 수 있다. 한 번에 다 해치워야 돼. 목숨을 건다. 난 무조건 목숨을 건다. 아직 어머 너무 됐다. 아, 이제 목숨으로 뛰어들 텐다. 오, 고기 되겠다. 고기.
이거 맞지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맞구만. 하나, 둘, 셋, 헛, 둘, 헛. 지옥문을 만들었다. 따단. Obsidian이 많구만. 어쩜 내가 거기서 갇힐지도 모르겠구만. 라이트. 아, 이건 texture pack 때문에 지옥문이 안 돼. 아, 진짜. 아, 요즘 지옥문은 왜 그냥 써요? 내 그냥 요즘 요즘 마인크래프트 어, 어, 아, 아, 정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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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? 정신 잃었구만. 기어 세컨. 아직 스폰이 안 되는구만. 공포의 쓴맛. 헛! 검고무 비스토르 양, 이거 별언니랑 같이 야, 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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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양심, 아잉. 헛! 기어 세컨. 높은 곳에서 떨어져 낙 때문에 잘 안 받는 기어 세컨. 헛! 헛! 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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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험이다. 공고무 비스톨 기어 세컨. 공고 어디가 있니? 트레이컨 하다 하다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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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오. 소를 소환술 마그마 크림이다. 생크림이다. 생크림 얻었다. 아, 진짜 어쩌 개 틀린 거 필요가 없냐 어렵게. 기어 세컨. 안녕. 제발로 나왔네. 고무고무 피스톨, 고무고무 기어 서드, 고무고무 Gatling gun. 기어 서드, 기어 세컨.
이 정도면 일단 여기네. 야, 헛, 어, 허야, 허야, 땅, 허야, 허야. 되는 거지? 여기는 무한적으로 사람이 있는 것 많아. 제가 왔구나. 자연계 빵이야. 항상 이상해. 아, 이거 깨기만 해보면 됐지. 능력도 못 쓰겠네, 저거. 약으로 아, 두 마리. 헛! 역시. 생각이 다르구나. 오, 유적을 발견한다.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다. 갑옷이 깨질 것만 같아. 안 돼. 장난, 헛, 허. 안 돼. 갑옷이 깨질 것만 같아. 괜찮아. 공부했어. 어쩔 수 없지. 하나. 어? 야야야야야야야. 안 돼, 가서 갑옷을 벗는다. 뭐야? 어리석은 녀석. 안 되겠군. 능력. 아, 헛, 헛. 아, 또 빠져. 너무 속도가 빨라. 어쩔 수 없다. 열매 능력을 없애버렸어. 열매를 한 개 더 얻을 수 있지. 무슨 열매를 얻을까? 일단 얻을 수 있는 열매는 바로 어잉, 잠시만. 왜 안 돼?